자, 이번에는 어, 삼각함수의 뜻, 마지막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요 단원에서는 딱 두 가지 그 관계를 우리가 이름을 붙여서 외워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상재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상재관계. 그리고 또 하나는 제곱관계라는 게 있습니다. 제곱관계. 그래서 여기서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라는 거는 이 상재관계와 제곱관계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이 좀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 좀 단위원이 하나 있습니다. 단위원이라는 거는 중심, 그러니까 반지름 일짜리 단위원이에요. 중심이 원점이고 지금 반지름 일인 단위원을 하나 갖다 놨는데, 여기서 이제 그 동경을 이렇게 P점을 잡아가지고 쭉 연결을 했고, 그 다음에 X축 양의 방향과 이 오피 얘가 이루는 각을 음, 우리가 이 동경과 아, 동경과 이 X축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정의를 했어요. 이 세타를 어, 여기서 이제 일부러 그 예각이 아니라 둔각인 경우를 잡았습니다. 아, 뭐 앞에서도 했지만 사실은 에, 이 삼각함수가 삼각비와 다른 것이 일반각에 대해서 에, 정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사인 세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얘분의 얘 인데 얘가 일이니까, 그죠? 반지름은 지금 일이지 않습니까? 이 직각삼각형에서 얘분의 얘인데 결국 요것이 된다. 요, 근데 요것이 이제 우리가 요거의 길이로 정의하지 않고 P의 x좌표, y좌표 그걸로 따져야 되는데, 사인 같은 경우는 y좌표예요. 그러니까 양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P의 지금 어, 좌표가 예를 들어서 x, y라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은 사인 세타는 일분의 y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y 값이 바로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느냐? 역시 반지름이 일이니까 일분의 요거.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x 좌표가 된다고. 그래서 이건 x입니다. 근데 주의할 것은 여기서 y는 뭐예요? 플러스죠. X는 요거 마이너스입니다. 앞에 마이너스가 없다지만 요 안에 지금 들어있는 거죠, 마이너스가. 그래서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 값이 플러스고 코사인이 마이너스다라는 걸 우리가 앞에서 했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탄젠트를 한번 구해보자. 탄젠트. 탄젠트를 구해보니까 얘분의 얘잖아요. 그죠? 얘분의 얘. 요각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 이제 요각에 대해서 이거분의 이거다, 이렇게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x분의 y가 되거든요. x분의 y가 되는데, 자, 요거는 어, 음수가 되겠죠. 그죠? x가 마이너스가 y가 플러스니까. 우리가 얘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위에 x, y를 지금 코사인과 사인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요것이 상재관계입니다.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자, 그 다음에 그 제곱관계는 뭐냐 하면 지금 여기서 보면 x, y가 지금 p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말이죠. 원주상의 한 점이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됩니까? 중심에서, 즉 어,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가 지금 일이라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 돼요. 그죠? 근데 x하고 y가 코사인 사인이니까 결국 뭐야? 코사인 제곱 그 다음에 사인 제곱의 합은 항상 일이다. 세타라는 각에 상관없이 얘는 항상 성립하게 됩니다. 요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제곱관계라 그래요. 어, 그래서 여기 상재관계, 여기 제곱관계입니다. 이름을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돼요. 아, 저 이렇게 되는 거, 뭐 그거 이렇게 생각하지, 얘기하면 안 되고 상재관계, 제곱관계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외우는 것이 예, 필요합니다. 되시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삼각함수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있다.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의 합은 항상 일이 된다. 이 세타 값에 관계없이 이건 항상 성립하는 일종의 항등식입니다. 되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처럼 말하자면 이제 바꿔 말하면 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사인을 우리가 구할 때 어떻게 탄젠트와 코사인의 곱으로 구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요걸 이제 식을 변형한 거에 불과합니다. 되시죠? 자, 요거 이제 이 사분면의 각을 예를 들었지만 몇 사분면에 있던 이거는 어, 삼각 함수의 부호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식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상재관계와 제곱관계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 그 있는 개념 확인 코너 넘어가기 전에 어, 교재를 한번, 그 교재 내용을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개념 확인 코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앞에서 개념 확인 코너는 주로 이제 여러분이 각자 풀어보는 걸 했는데 여기 있는 문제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잘 쓰이고 중요해서 미리 한번 어, 같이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뒤에 그 필수 예제도 적고 하니까 여유가 좀 있습니다. 세타가 삼 사분면의 각이야. 그러면은 어디 있는 거죠? 이렇게 좌표축을 쭉 했을 때 여기 있는 거죠, 여기. 동경이 삼 사분면에 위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다. 코사인 값은 여기선 당연히 음수죠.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어떤 저게 됩니까? 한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면 너무 작게 되니까 x축에 더 가까운 게 맞네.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가 요 길이가 오고, 그지? 요 길이가 오고, 요 길이가 사인 경우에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P라고 할까? 얘는 어, 마이너스 사, 콤마 이때 얘가 얼마입니까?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오고 얘가 사니까 얘는 삼이죠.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이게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아닙니까? 그죠? 요 길이는 삼이지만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일 거라고요. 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사인 거랑 마찬가지인 거지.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황에서의 그림을 보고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각각 구하면 됩니다. 어떻게 돼요? 사인 세타는 얘분의 얘니까 오분의 삼인데 어떻게 돼? 요 길이는 항상 양수라 그랬고, 음? 요 길이는. 그 다음에 요거의 y좌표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는 거죠. 그냥 오분의 삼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삼, 사분면이니까 사인은 마이너스고 탄젠트는 플러스인 영역이에요. 여기는. 어, 탄젠트 세타는 뭐야? 얘분의 얘죠? 근데 이것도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아, x좌표분의 y좌표. 그럼 이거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으니까 사분의 삼이라는 양수값이 되죠. 아, 삼, 사분면이니까 탄젠트 양수 나오는 건 맞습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어, 이런 관계식을 줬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루트 이분의 일이다 했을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곱은 얼마냐? 자, 이러면 얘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를 생각해보면 금방 됩니다. 양변을 제곱을 하면 되죠. 양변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의 곱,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쪽은 제곱을 해서 이분의 일이 됐습니다. 근데 앞에서 뭐라 하냐면 제곱 관계에 의해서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이거든요. 우리가 구하는 얘가 바로 뭐야? 여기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 일 마이너스 두 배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됐으니까 넘기고 넘겨서 일 빼기 이분의 일은 두 배의 별이다. 요거 이분의 일이니까 별은 사분의 일이네요. 그죠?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곱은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기 이제 뭐 몇 안 되는 공식들 가지고 이렇게 이제 주어진 조건식을 변형해서 어, 원하는 값을 구해야 되는 경우가 예, 이 단원에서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삼각함수 단원에서 자주 쓰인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이제 필수 예제로 가볼게요. 자, 예제 구 번 보겠습니다. 어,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어, 지금 보면은 일 번부터 음, 요거는 이제 그 식을 정리해서 삼각함수의 성질을 이용해 보라는 거죠. 완전 제곱식이니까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그 다음에 두 배의 사인, 코사인 곱. 이렇게 일단 곱셈 공식. 그 다음에 요것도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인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까지는 똑같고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 코사인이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일단 요건 없어진 게 금방 보이고요. 얘 같은 경우도 뭐 이거 두 개를 이 사인 제곱으로 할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거 없이 이렇게 짝 짓고 이렇게 짝 지어서 일, 일 나오니까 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냥 이로 끝나버립니다. 그죠? 예, 다 없어져요. 제곱 관계에 의해서 다 없어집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엔 분수식인데 조금 복잡해 보이죠? 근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냥 통분을 하는데 뭘로 통분하겠어요? 그냥 곱으로 통분해야 돼요. 뭐 좀 최소 공배수가 얘하고 얘하고의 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에, 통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곱해지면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코사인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얘 또 이제 전개하면 앞에 제곱, 그 다음에 뒤에 제곱, 두 배의 앞뒤의 곱이니까 자, 요거 완전 제곱식 전개한 게 이거고요. 뒤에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정리할 수 있는 게 없죠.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자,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요 부분이 말이지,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요게 두 개 합쳐서 일이 되죠. 제곱 관계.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가 되고, 그쵸? 코사인 일 마이너스 사인. 자, 그럼 위에 거를 보면 이로 묶었을 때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죠? 이렇게 지워져요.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분의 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정리될 수 있습니다. 자, 제곱관계만 이용해도 상당히 식이 어, 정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이 차식일 경우에는 항상 제곱관계를 좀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그 밑에 있는 유제 예, 풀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죠. 자, 예제 십 번. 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어, 각 세타가 제삼 사분면의 각이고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일 때 사인 세타, 탄젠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자, 한번 그려보죠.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삼, 사분면의 각이면서 어, 지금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다 그러면 아마도 음, 요 정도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고 요 정도. 그죠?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이게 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삼, 요게 사, 그죠? 피타고라스의 수. 그래서 요 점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다. 요 길이가 길이니까 양수지만 요 점은 지금 삼, 사분면에 있으니까 좌표 자체는 음수가 되겠죠. x, y 둘 다. 그죠? 자, 그러면 코사인이라는 거는 얘분의 얘, 이게 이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럼 사인은 얼마겠냐? 사인은 얘분의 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오분의 사. 근데 이 사도 지금 예, 요거분의 요거죠. 그러니까 그죠? 사인 세타는 음수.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빼고 다 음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얘는 얘분의 얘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사예요. 이거. 그렇죠? 그래서 삼분의 사입니다. 자, 사실은 얘는 어, 상재관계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구해도 돼요. 뭐 사실 그림 그려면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굳이 이걸로 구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분되고 번분수식으로 해서 삼분의 사다. 뭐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거죠. 쉽죠? 자, 두 번째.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이에서 이 파이 사이다. 요거는 한마디로 뭡니까? 요건 한마디로 사, 사분면, 그죠? 사, 사분면 각이다. 세타가 사, 사분면에 있는 각이다 라는 걸 이제 얘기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식, 요 관계식을 알려줬는데, 아, 요 관계식에서 우리가 바로 이제 어떤 그 힌트를 찾아내기 좀 어렵기 때문에 요걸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통분을 해서, 이런 건 이제 보통 제곱관계를 이용해서 사인, 코사인 중에 이제 어떤 부분들이 좀 지워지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음, 앞에서도 비슷한 문제를 했었는데 바로 앞에 예제가 그런 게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 전개하면 코사인 제곱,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제곱, 그 다음에 두 배의 일 곱하기 사인 세타에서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그대로 일단 둡니다. 이거 괜히 전개하지 마세요. 밑에 거. 어차피 약분해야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 되어 있는 상태가 더 유리해요. 자, 이렇게 되면 뭐냐? 아, 코사인 제곱하고 사인 제곱하고 둘이 합쳐서 일이 되니까 얘가 일, 일 해서 합이 이가 되죠. 그래서 이 플러스 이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코사인. 그럼 딱 보고 아까랑 비슷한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두 이로 묶어가지고 일 플러스 사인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여기는 일 플러스 사인 있죠?
그 다음에 코사인. 그죠? 그러면 요 약분 되죠. 사실 약분할 때 얘가 혹시 영이 되지 않는가 체크해 봐야 되는데 이거 영이 될 일이 없습니다. 그죠? 이게 영이 되려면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세타가 마이, 어, 이분의 삼 파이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의 삼 파이 자체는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이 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냥 아, 나누어서 약분이 가능하다. 그래서 얘는 뭐야? 코사인 세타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삼이다 라고 알려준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이거는 코사인 세타가 어, 삼분의 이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거죠. 그죠? 삼분의 이다. 되십니까? 어, 그러면 그 상황에서 사인 세타를 구해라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일 번처럼 그림을 또 이제 그려가지고 구할 수도 있지만 지금 이게 사 사분면이기 때문에 사인이 우리가 마이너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냥 제곱관계 이용해서, 그죠? 제곱관계 이용해서 어떻게 합니까? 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일이잖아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세타가 뭐 몇 도의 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상태에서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이니까 얘는 뭐야? 그 제곱한 구분의 사가 되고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구분의 오란 얘기죠. 그렇다면 사인 세타는 뭐가 되는 겁니까? 어, 제곱한 게 구분의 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분의 오, 즉 삼분의 루트 오인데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얘는 마이너스만 된다는 거지. 왜요? 사 사분면 각이니까. 그죠? 그래서 사인 세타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요런 문제는 우리가 잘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별로 어렵진 않지만 여러분이 어, 빠르게 정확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유제 다 풀어보시고요. 밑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가십시오.
자, 필수 예제 구 번은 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합이 삼분의 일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라. 어, 두 함수의 곱, 그 다음에 차. 자, 이렇게 합이 나오면요, 이거는 보통 어, 양변을 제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타가 그 이 사분면의 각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 상황인데, 어, 그거는 나중에 이제 사인 값, 코사인 값 각각이 양수냐 음수냐를 따질 때 이제 필요한 거고요. 일단은 얘를 양변을 제곱을 한다. 에, 왜 제곱을 하냐면 얘도 튀어나오게 되고, 제곱을 함으로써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의 합이 일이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양변을 제곱을 하면 이건 사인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그 다음에 어, 두 배의 사인, 코사인의 곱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쪽은 구분의 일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얘가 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얼마입니까? 아, 요 부분이 이게 넘어가니까 에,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 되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가 나눠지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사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여기서 합을 알려줬는데 차를 물어봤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합과 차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어, 그냥은 안 되지만 제곱을 하게 되면은 얘들이 서로 엮일 수가 있죠. 무슨 얘기냐면 이거의 차의 제곱은 합의 제곱, 그죠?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네 배의 곱을 뺀 것이다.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곱셈 공식 변형. 요걸 뭐 예를 들어서 뭐 x, y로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앞에서 다 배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게 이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우변에 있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 얘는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네 배의 사인 코사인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사란 말이죠. 그럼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어, 이건 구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구분의 십육이 되죠. 그래서 구분의 십칠이다. 자, 그러면 이걸 제곱한 게 구분의 십칠이니까 얘 자체는 뭐야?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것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분의 십칠이니까 삼분의 루트 십칠이 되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이제 이게 둘 다 답이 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은 플러스고 코사인은 마이너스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게 되면 결국 플러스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안 되고 플러스 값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의 값은 어, 삼분의 루트 십칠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어, 제곱을 하는 것이 예, 실말입니다. 자, 밑에 유제 두 문제 있으니까 해보고 어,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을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라 할 때 실수 k 값을 구하라. 자, 두 근이 이 두 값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두 개 더한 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얘니까 이분의 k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의 곱은 어떻게 되냐 했을 때 이건 우리가 이분의 일이다 하는 것을 금방 찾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뭘 활용해야 될 거냐면 앞에 문제처럼 얘가 얘랑 연결이 되려면 이걸 제곱을 해야 됩니다. 양변을 제곱을 하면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 즉 일, 그 다음에 두 배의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의 곱이죠. 요거 되죠? 그 다음에 이쪽은 사분의 k 제곱이 됩니다. 양변 제곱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의 곱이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이제 이분의 일이 싹 들어가면 이건 일이 되고 이 덩어리가 얘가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일 더하기 일. 그 얘기는 뭐냐면 k제곱이 팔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k는 얼마야? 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k가 양수라고 돼 있네. 그래서 k는 마이너스는 안 되고 루트 팔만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얘는 이제 이 루트 이라고 어, 빼서 어, 쓰는 게 더 좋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이거는. 예. 자, 뭐 요 정도 수준만 하면 됩니다. 어, 밑에 유제 두 개 해보고 이제 그 연습 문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